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더프로입니다. 지금 목감기가 걸려서 목이 많이 좋진 않네요. 근데 조금 불편하실 수 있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들고 온 소식은 AMD 라이젠 프로세서 가격 인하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사가 떴어요. 이 990 같은 경우에는 869달러, 1920X는 669달러, 1800X는 한 20달러 내리고 1700X는 10달러 정도 내립니다. 20달러네요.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가격이 조정이 약간 들어갔어요. 아무래도 곧 4월 20일쯤에 나올 피나클 릿지 때문에 가격을 전체적으로 내린 거겠죠. 피나클 릿지 같은 경우에는 초기 출시가가 생각보다는 라이젠 초기 출시가랑은 비쌀 것 같아요. 다만 뭐 4, 5개월 놔두고 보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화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가격 인하가 내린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라이젠 프로세서 요 서밋릿지를 구매하시려고 하는 생각 가지고 계신데, 이렇게 가격 인하는 인텔보다는 좀 현명한 선택인 것 같아요. 재고 처리를 좀 더 빨리 하기 위해서 가격을 내렸고, 근데 문제가 가장 그 1600하고 가장 잘 팔리는 1600이 안 내렸다는 거죠. 대신에 뭐 1400이나 1300X 쪽에는 차별을 좀 둘 수 있는 가격대가 제가 봤을 때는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시표에 보면은 1200하고 1300X, 1400 라인업은 출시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보급형 라인에서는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2400하고 2200을 출시를 해서 나중에 출시하는 것 같더라고요. 전에 보여드렸던 영상표에도 보시면은 제품 라인업이 없어요. 이게 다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좀 적용이 좀 많이 늦게 된다는 점이 문제였죠. 한국 자체가 일단 가격이 저렴해요. AMD 같은 경우에는. 인텔은 비싸죠. 많이 비싼데 AMD는 이제 자회사에서 운영을 해서 이제 공급을 하기 때문에 많이 저렴한 편에 속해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CPU를 구매할 때 라이젠 프로세서가 새로 출시된다는 점과 이 기존의 라이젠 프로세서가 가격을 인하했다는 점, 지금으로 봤을 때는 피나클 릿지가 나오고 중고로 서밋릿지를 구매하는 게 가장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가성비가 좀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여기까지 새로운 정보를 알아보는 더프로에네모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